네, 을사년 이천이십오 년 부처님 오신 날 음력으로는 사월 초파일, 양력으로는 오월 오일입니다. 탄생일을 기념해드리고요. 개개인마다 간절한 복과 소원을 빌어드리고 앞길을 환하게 비춰달라는 의미에서 부처님께 연등을 올리는 날이에요. 안녕하세요. 수원별상장군입니다.
안녕하십니까 선생님.
네.
선생님, 이제 곧 사월 초파일이 다가오는데요. 사월 초파일 날에 무속인 집에도 혹시 연등을 밝힐까요?
네, 을사년 이천이십오 년 부처님 오신 날 음력으로는 사월 초파일, 양력으로는 오월 오일입니다. 어린이날과 이 부처님 탄생일과 함께 겹쳤어요. 만인간에게 구제중생하기 위해서 내려오신 부처님께 탄생일을 기념해드리고요. 개개인마다 간절한 복과 소원을 빌어드리고 앞길을 환하게 비춰달라는 의미에서 부처님께 연등을 올리는 날이에요. 우리가 어둡고 힘든 삶에 이 여정을 걸어갈 때 어떤 어려움과 고난이 닥쳐올지 모르는 어둡고 답답한 삶에 밝은 빛을 밝혀주듯이 희망과 의지가 되어주는 연등을 부처님께 등을 올려드린 날이에요. 절에 가야만 연등을 밝힐 수가 있는 게 아니고요. 무속인들도 이 부처님을 함께 모시고 있기 때문에 부처님 오신 날 연등맞이를 하면서 연등을 밝혀드리고 있습니다. 특히나 올해 삼재가 들어오시는 돼지띠, 토끼띠, 양띠분들 삼재팔난으로 어떤 재난이 닥쳐올지 몰라서 두려우실 텐데요. 부처님 오신 날 연등을 달으시고 무사태평하길 기원하시면서 무속인 집에 연등을 달으시면은 더 좋은 점은 이 신과 소통하는 이 무속인이 연등으로 불 밝혀 매일매일 빌어드리면서 조심하셔야 하는 거는 미리미리 알려드리기 때문입니다. 더욱더 좋아요. 저희 신당에는 신령님들만 계시는 게 아니고요. 부처님들도 함께 모시고 있기 때문에 신령님과 부처님께 인연이 되는 이 신도분들과 인연이 되고자 하시는 분들은 전화번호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. 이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동안 정성을 다해서 등을 밝혀드리고 앞길을 환하게 밝혀드리겠습니다.
네, 선생님 답변 감사합니다.
네.
이제 절뿐만이 아니라 선생님께서도 이렇게 연등 행사를 또 하고 있다고 하시니 신도분들께서는 이 전화번호로 연락 주셔서 연등 비춰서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앞길을 환하게 밝혀드리는 날이 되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.
네. 편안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열심히 기도 발언 해드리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